실제로 이제 첫날 저희가 말씀드렸던 사례 같은 경우에는 학부모님께서 직접 저희 이제 사무실로 찾아오셔서 제가 이제 미팅을 하고 이야기를 들었고요. 이제 두 번째 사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메일로 제보를 받았는데 이 교육을 받은 학생이 직접 이제 보낸 거였어요. 근데 이게 뭐 2021년 이렇게 때 실행이 됐던 게 아니고요. 이전부터 이미 실행되어 왔고 거기다가 이번 게이트 때 실제로 이게 조직적으로 행해졌다는 것까지 드러난 거죠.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제보가 처음에 왔을 때 이제 제가 어렸을 때 받았던 성교육과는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행해진다는 게 너무 믿기지가 않았는데 비슷한 제보들이 실제로 많이 들어오고요. 또 실제로 이런 양성평등진흥원에서 공개했던 이런 교육 자료들을 보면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사례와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교육 자료들이에요. 남성은 잠재적인 가해자가 될 수밖에 없고 스스로가 어떤 악의가 없어도 존재 자체만으로 여성에게 위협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주변 여성들에게 안전한 사람이라는 것을 어필하고 인정을 받으면서 살아야 된다라는 그냥 그 교육 자료 PPT라든지 뭐 유인물 이런 게 양성평등진흥원에서 그냥 그 원장님이 이렇게 딱 사진까지 찍어가면서 그대로 있더라고요.
그럼 그대로 했다는 거네요. 보면은 교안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했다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학부모분들이 항의를 하셔도 뭐 교사의 태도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 주의를 주겠지만 그 교육 방침 자체는 여가부와 양성평등진흥원에서 내려오는 교육 자료이기 때문에 우리가 변경할 수 없다, 이렇게 답변을 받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학부모님들이 너무 지금 답답해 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저희 단체 같은 경우에는 처음부터 이런 어떤 페미니즘 교육보다는 저희는 재판에서 일어나는 어떤 성차별, 이런 남성이 재판에서 받는 이런 성별만으로 이제 유죄 추정을 받거나 이런 사례를 접수하던 곳이었는데 어디를 가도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으니까 저희한테까지 찾아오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정말 마음이 너무 아프고 이런 일이 지금 10살, 11살, 9살 이런 어린 아이들한테 행해지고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끔찍한 일이고 이 아이들을 보호하기 위해서라도 어서 빨리 이런 교육들이 폐지가 되고 시정이 돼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한 몇 년 정도 된 거로 보세요. 한 뭐 2017년, 18년부터인가요?
저희가 이제 18년도부터 시작을 했기 때문에 그 이전에는 행해졌었는지 저희가 뭐 알 수가 없지만 이런 제도 같은 거를 봤을 때는 그 이전부터 암암리에 실행이 되어왔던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이제 2018년도에 법안이 개정되어서 15시간 동안 의무적으로 성인지 교육을 받도록 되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성인지 교육을 하는 강사분들이 대부분 양성평등진흥원을 통해서 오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런 정서학대적인 성차별 페미니즘 교육이 의무적으로 오히려 <laughs> 학생들한테 실행되고 있다는 게 지금 대한민국 현실입니다. 시청하시는 분들이 뭐 저하고 비슷한 나이대 분도 계실 거고 저희 아버지 어머니 나이대 분들도 계실 거고 더 연배가 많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저만 해도 제가 학교 다녔을 때만 해도 이 정도로 이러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이 설마 그러겠어, 에이 아무리 해도 그러겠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고, 지금 오히려 저희가 너무 과하고 너무 좀 그 단어적으로 표현하기가 방송에 내보낼 수 없는 말들 때문에 오히려 좀 약한 사례들을 골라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정말 끔찍한 사례들이 현실에서 자행되고 있고요. 이런 일이 어서 빨리 종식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관심 가져주시고 우리 아이들을 보호해 주시기 바랍니다. 부탁드립니다.